그러니까. 어.
왜 화면이 안 나올까? 어? 빨리 왔네?
빨리 오기는 이제 끝났는데.
지금 몇 시인데?
다섯 시 반 아니야?
뭐 다섯 시 반이야?
어.
아, 그러네.
비 엄청 많이 왔어.
응, 봤어. 카야잼 발라줘?
응?
테이블 올려줘. 그러지 말라고.
왜?
양쪽 팔이 모자이크 하기 힘들다.
아, 이, 이걸 왜 모자이크해?
자기 없을 거 갖다 버려야 되겠다.
어?
자기 없을 거 갖다 버려야 되겠다.
뒤늦게 아파.
진짜 이제 아파? 봐봐. 와, 아직도 저 정도인데.
어떻게 되는데?
음, 뱀파이어한테 물리면 이렇게 헉 이렇게 되잖아. 그렇게 씹혀있어.
엄마가 나 이름 계속 개명해야 된다고 막 그랬단 말이야. 내 이름이 나랑 안 맞아가지고 잔병치레가 많다고 이름을 바꿔야 된다고. 근데 그 얘기를 엄마가 되게 여러 번 들은 거야.
어.
엄마 다 커가지고 이제 와가지고 이름 뭘 바꾸냐고 사람들 다 나 미나인 줄 아는데 내가 다른 이름을 바꾼다는 사람들이 나한테 미나라고 안 부르겠냐고 내가 막 그랬어. 그래서 우리 엄마도 막 그런 걸 엄청 믿는 편은 아니니까 엄마가 그냥 마음대로 해라 이제 이런 거지.
응.
그러다가 내가 이제 VLOG 시작하면서 이제 미소너굴이라고 하고, 근데 유튜브 시작하면서도 이제 무-, 미소너굴이라고 사람들 거의 너구리라고 부르잖아.
응.
너굴님 뭐, 뭐 이렇게 부르잖아.
응.
그때 엄마가 어느 날 나한테 그러더라고. 개명 안 해도 되겠다. 사람들이 다 너 너구리라고 부르니까 이름 잘 안 부르잖아. 이러면서 이게 그 개명을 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불러주는 게 중요해서 그런 거래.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가 이름이 미나여도 다른 이름으로 더 많이 불러주면은 상관이 없다고 그러더라고. 저는 뭐 먹을 거야?
라면.
아우, 일주일에 라면 몇 번 먹어?
내 설레이는 저녁 시간을 방해하지 마.
자기야.
라면 먹을 생각에 지금 설레니까.
라면! 어제도 라면 먹었지?
어제 안 먹었어. 뭔 소리야.
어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을까 했다 그랬지.
먹었다 했잖아. <laughs> 튀김우동.
그게 라면이야?
그제는, 그제, 그제는 뭐 먹었어?
코로록 코로록 하면 없어지는 거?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뭐 안 먹었지.
그제도 라면. 그제 안 먹었어?
어.
내가 자기 라면, 자기 나 마감했던 날 언제야? 그날도 아침에 라면에서 솔솔 풀겼는데?
언제?
나 마감했던 날. 비 와가지고 자기 신날.
아, 그러니까 아프다. 어.
라면 좀 적당히 먹어라.
그럼 뭐 먹어?
딴 거 먹어. 밥 있잖아.
라면에 밥 먹을 거야.
계란에다 밥 비벼 먹어.
나 계란에 밥 비벼 먹는 거 좋아하지 않아. 자기야, 생각해봐.
뭐? 뭐?
라면을 먹고 문라이트를 안 먹어. 근데 밥을 먹고 문라이트를 먹어. 그럼 뭐야?
그 왜 그게 비교거리가 돼 지금?
그러면 그냥 라면을 먹는 게 나아.
아니 그러니까 그게 왜, 아니 밥 먹고 문라이트도 안 먹으면 되잖아.
어떻게 사람이 그래?
<laughs> 오징어만 먹어.
어떻게 사람이 그래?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변해?
아우. 준비하겠네 이제. 뭐야, 하루 왜 이렇게 짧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오늘? 나 진짜 누워만 있었는데.
김로이 뛰는 거 봐. <laughs> 아, 왜 저렇게 뛰어?
아, 누나랑 뛰는 거 똑같은데?
아, 너무 웃긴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일주일에 라면 딱 두 번만 먹어.
응, 알았어.
맛있지?
응.
오늘 한 번 쓸 거지?
응.
<laughs>
왜?
아, 알았어. 아!
왜?
왜 꽂아봐?
안 꼬집었는데? 아하하!
왜?
왜 꼬잡아?
안 꽂아봤는데. 가기 싫어. 가기 싫어. 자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 뭐게?
자기?
응.
장미.
무슨 소리야? 모르지?
튤립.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으니 알 리가 있나?
튤립.
아닌데?
뭔데? 뭔데?
뭐지?
<laughs> 뭔데?
<laughs>
알려주고 말을 해. <laughs> 알려주고. 알려주고 혼을 내, 혼을.
내가 좋아하는 꽃이 있거든? 근데 그 이름을 모르겠어. 보라, 보라 색깔의 꽃인데, 연보라 색깔 꽃인데, 향기가 없고, 종이처럼 바스락거리는 꽃이야. 어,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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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꽃.
안개꽃?
아니, 안개꽃 아니야. 응, 내가 좋아하는 꽃은 스타티스랑 안개꽃이야. 옛날에 내 로망이 안개꽃만 다발로 받아보는 게 내 그거였어.
안개꽃 사면 줬잖아.
응? 언제? 나 자기한테 꽃 받은 적
한 번 있잖아.
언제?
자기 생일 때 그 꽃 받고 저기 온다. 소 저기 소양강 가서 밥 먹었잖아, 수진 누나랑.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기억이 일도 안 나.
그래, 사줘도 기억하지도 못하는데 뭘 사줘.
스타티스 잘 기억해, 알았어?
응,
두 번 얘기 안 해준다.
응.
이제 제발 경력 좀 단절 좀 시켜줘.
거, 거 사회적 위치가 있어야 돼.
짜증나. 나시 튀고 팔 올리지 마라. 진짜. 왜 이렇게 꼴보기 싫어?
하지마 진짜. 뒤진다 진짜.
디질랜드.
뒤진다 진짜. 아, 왜 좁은데 여기 앉아있어? 아, 일로 와. 어? 자기야. 왜 이렇게 몸을 우겨가면서 여기 앉아있는 거야?
저기야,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
응? <laughs> 그치? 와, 엘지인가? 자기야. 아!
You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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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생겼어.
어, 빨리. 아, 거기. 아, 아니구나.
왜?
나 이렇게 지금 아래서 봤는데 얘 막히는 데가 다 노래진 거야. 그래서 와, 역시 짝퉁은 어쩔 수 없구나.
아니야. 이거 진통이야.
뭔 소리야.
이거 진통이야. 안 속네.
자기야, 자기 산 거 다 기억해놔.
안 속네.
자기야, 그리고 이걸 누가 봐도 진통으로 보냐?
못생겼어.
자기야, 촬영할 때 나시티 오늘 딱 하루만 허용해주는 거야, 알았어?
아, 입으려고 산 건데.
안 돼! 악플 달려!
왜? 나 여기 아파가지고 자꾸 침이 열로 샜다. 큰일 났네.
알았지? 악플 달린다고 사람들이 나시 입는 거 안 좋아해. 자기 나시 입으려면 이렇게 좀 우락부락하게 <laughs> 만들든가.
말랑말랑한 뭐 아니면 나 씹으면 안 되냐?
안 되는 건 아닌데.
졸이면 될 것 같아.
좀 싱거운데?
싱거워? 좀 졸이면은 짜지지 않을까? 좀 졸이면 짜지지 않을까?
응?
응? 물. 게장 먹어봐, 맛있는지. 근데 조금 아직 덜 녹은 것 같기도 하고.
Okay, good. Yes. Yeah, no, no, put that down. That's worth more than you or me. Yeah.
Happy, the craziest thing just happened to me. These guys were robbing an A T M with these high-tech weapons and they...
Okay, I don't have time for A T M robberies or the thoughtful no.
Possible. I'll call you back. Feel free not to.
음.
맛있어?
엄청 차가워.
엄청 맛있는 것 같다. 엄청 차가워.
맛있어 근데. 맛있어.
아직 좀 안 녹은 것 같다. 비싸. 근데 요거 한 마리에 만 팔천 얼마였어.
그러니까 비싸네.
다른 거는 막 오만 얼마 이래가지고. 음.
You were on the ceiling. No, I wasn't. Ned, what are you doing in my room? Melanie, you said we want to finish a Death Star. You can't just bust into my room. <laughs> That turkey meatloaf recipe is...
비리지 않네.
음.
What are you doing? Helping you out? Did you not hear her? Liz has a crush on
우파마 맵진 않지? 무김치만 끓는다?
수박이 다 괜찮아 보이더라고.
응, 맛있다. 수박 다이어트 할까?
맛있다, 달다.
그치?
응.
이게 지금 안 차가운데 이 정도면 엄청 단 것 같아.
가운데 먹어보니까 달다, 가운데.
이렇게 찍히니까 뚱뚱하게 찍히고.
되게 뭔가 진짜 동물처럼 나오잖아.
응.
오리처럼.
이거 원래 원래 옛날 별명은 오리였어.
사실 나도 동물을 안 닮았다는 건 아닌데 너무 좀 과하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왜 화면이 안 나올까?
이거는 고쳐, 거기 가면 고쳐줄 것 같아.
목록?
음.
어디 여기 뭐야? 다시 검색해봐야 돼. 나도 어딘지 까먹었어.
저장해놔. 크기가 아주 마음에 들어. 아주 잘 깎았어.
우리 그, 아, 그 한복 맞추고
응.
반지로 맞추러 갈 때 큰 건물 하나 있었잖아. 그 건물 같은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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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런 심플링에다가 안에 이니셜만 새겼으면 좋겠어.
이런 거?
뭐 그런 거든,
이렇게?
어, 뭐 이런 식으로.